학령인구 절벽 시대가 현실이 된 요즘, 저출산으로 학생 수 60명 이하의 소규모 학교가 많아지고 있습니다. 학생들은 다양한 교육활동과 협동학습 면에서, 학교는 시설 유지와 운영 면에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그래서 시행된 정책이 바로 적정규모 학교 육성입니다. 겉으로 보기엔 소규모 학교를 통합해 하나의 적정 규모 이상의 학교를 만드는 것이 적정규모학교 육성 같지만 속을 가만히 들여다보면 아이들의 교육 환경을 개선하고 학습권을 보호하기 위해 꼭 필요한 정책입니다. 그럼 적정규모학교 육성 정책에 대해 좀 더 자세히 알아볼까요? 위기는 곧 기회다 라는 말처럼 적정규모 학교로 육성되면 학생들은 풍성한 교육 경험은 물론 다채로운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에 참여할 수 있고 또래 학습을 통한 자연스러운 협동심도 기를 수 있습니다. 학교에는 학생들의 더 안전하고 쾌적한 학습 환경을 위한 적정규모학교 육성 기금이 지원됩니다. 2022년 3월 학생 수 28명이었던 논산 황화초등학교는 연무초등학교에 통합되었습니다. 이후 적정규모 학교 육성 지원금으로 더 풍성한 교육활동을 추진하며 충남 미래교육 2030을 함께 그려가고 있습니다.
아이들이 늘어나니까 아이들은 친구들이 늘어나는 그 행복감이 확실히 커졌고 수업도 조금 더 풍부해졌어요. 그런 건 정말 메리트가 있어서 입소문이 벌써 나기는 했다곤 하더라고요. 아이들이 좋아진 걸 보니까 엄마들이 하기 잘했다는 생각은 솔직히 하고 있어요.
같은 해 같은 달 학생 수 21명이었던 논산 대명초등학교 역시 상월초등학교에 통합되었습니다. 현재 상월초등학교는 도시학교 부럽지 않은 방과 후 학교 프로그램과 교육예술활동으로 학생들에게 꿈을 심어주고 있는데요. 학생 자치회와 같은 다모임을 통해 학년 불문 학생들의 의견에 귀 기울이고 학교 주요 행사를 기획하는 것도 아이들의 몫입니다.
일단 친구들이 많아졌고요. 예전에는 쉬는 시간마다 그냥 교실에서 혼자서 놀았는데 친구들과 함께 노니까 훨씬 좋았어요. 활기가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잠깐! 적정규모 학교 육성 정책은 한 곳의 소규모 학교만 통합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 군단위 학교 재배치 사업으로 네 곳의 초등학교를 통합한 학교가 있는데요. 광천초등학교가 그 주인공, 광남, 광동, 광신, 대평, 덕명. 이렇게 광천읍의 5개 초등학교가 모여 지속 성장하는 학교로 다시 태어났습니다. 현재 180여 명의 학생들이 든든한 교육활동 지원과 쾌적한 환경에서 즐겁게 생활하고 있답니다. 적정규모 학교 육성은 비단 초등학교에만 필요한 게 아니죠. 장평면, 청남면, 정산면의 세 중학교가 하나로, 정산중학교는 기숙사 34실을 보유한 기숙형 중학교로 거듭났습니다.
다목적홀과 도서관은 학생들이 좋아하는 공간 중 단연 으뜸! 정산중학교의 자랑은 또 있습니다. 전국 최초 에너지 자립학교로 명성이 자자한 것인데요. 학생들 또한 명품 학교라는 자부심이 대단하다고 합니다.
여러 종류의 방과후들이 있어서 그중에 자기 마음대로 선택할 수 있고 그걸 다 무상으로 제공을 해주니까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는 것 같고 좋은 시설들로 잘 갖추어져 있는 것 같아서 좋은 환경에서 지낼 수 있다는 게 장점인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학생들은 적정규모 학교 육성 정책에 대해 어떻게 생각하고 있을까요?
많은 방과후 프로그램과 많은 체험 활동을 할 수 있고 어학연수도 여러 번 다녀올 수 있고 이런 활동을 많이 할 수 있는 정산중학교 같은 학교를 많이 만들어줬으면 바람이고요. 개인적으로 정산중학교 최고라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지역에서 학교가 없어지면 해당 지역이 황폐해지거나 소멸한다는 부정적 인식이 많았는데요. 과연 적정규모 학교로 통합된 학교의 학부모님들 생각은 어떠할까요?
통합을 경험해본 학부모 한 명으로서 그 당시에는 주민들의 반대가 아주 심했습니다. 저희가 내 모교가 없어진다라는 거 그게 하나였는데 한 가지만 생각을 해달라고 했어요. 아이들이 행복하지 않다. 그때 이제 주민분들도 마음이 많이 돌아섰었거든요. 아, 정말 아이들을 위해서 학교 통폐합이 정확히 필요하구나. 그렇게 해서 저희가 지금 통합이 됐고 웃음소리가 끊이지가 않아요. 행복하대요. 학교 오는 게 아이들이 너무 행복하다고 하고 그 말 한마디가 다른 말이 필요 없을 정도로 행복함을 저희조차도 느끼고 있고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이 시기를 잘 놓치게 되면 오히려 더 지역사회에 더 좋지 않은 영향을 줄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적정 규모로 잘 유지하기 위한 통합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적정규모학교 육성 정책에 따라 폐지된 학교는 어떻게 사용되고 있을까요? 덕명초등학교는 덕명학습장으로 변신! 체험 중심의 복합교육 공간으로 200% 활용되고 있습니다. 안전체험관, 상상이룸 공작소, AI 지원센터, 영재교육원 등의 새로운 교육공간에서 코딩 드론, 자율주행 자동차, 로봇 IoT 등 학생 교육 프로그램과 학부모, 일반인까지 참여할 수 있는 특별 프로그램으로 지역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죠. 시대의 흐름에 따라 저출산, 고령화를 맞이한 지역 공동체를 위한다면, 꿈을 꾸며 자라나는 아이들을 위한다면 적정 규모 학교 육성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충남교육청은 학생 개별성에 맞춘 미래주도형 적정규모 학교 구축 사업을 지역으로부터 제안받는데요. 지역의 특성과 상황에 맞는 적정규모 학교는 어떤 모습일지 지역 공동체가 함께 고민하고 만들어가는 겁니다. 아이들의 창의력이 자랍니다. 아이들의 사고력이 자랍니다. 아이들의 사회성이 자랍니다.
아이들이 자라는 학교는 아이들의 작은 사회입니다. 또래와 협력하며 미래를 그릴 수 있는 다양한 경험이 적정 규모 학교 육성으로 실현돼야 합니다. 아이들 한 명 한 명 미래 인재로 꽃 피우는 길. 충청남도 교육청이 동행하겠습니다.